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미호입니다. 오늘은 3월 27일 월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야근하고 저녁으로 돼지불고기를 먹고 왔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고 왔어요. 자, 우선은 토용 이벤트가 내일인가 내일 모레까지밖에 시간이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날묘는 일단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지금 일단 열심히 줍고 있긴 하고요. 뮤나리도 최대한 열심히 <clears throat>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고, 일단 요거를 샀어요. 이걸 왜 샀냐? 조금 이따가 이거 왜 샀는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순이 쿠키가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눈물의 순이 쿠키죠. 이게 <clears throat> 제가 5성을 뽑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게 심지어 4성짜리 우편 작성 테이블도 이거밖에 없어. 이게 우편 작성 테이블이 많으면은 제가 나중에 뭐 카지노 테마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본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저거 그냥 눈물의 쿠키예요. 그냥 뽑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안 나와서 많이 아쉽고요. 어제 제가 여러분 패러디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토용 좀 주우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스즈메의 문단속이라고 하는 고 이제 너의 이름은이라고 하는 그 작가분이, 그 감독분이 계세요. 그분 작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왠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패러디를 해봤거든요. 그거 잠깐 보고 크게 알림 소식이 없어요. <laughs> 토용 이벤트가 내일 모레? 내일 모레까지인가? 그쵸. 화요일, 그러니까 내일 모레 수요일까지니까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 진행해 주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열심히 줍줍. 자, 그럼 까먹기 전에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요거 감사하다고 인사 전해드리고 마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행복한 또니님 퍼플 기프트 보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안재원님 브라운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요거 보내드릴게요. 일출 사랑 기프트 보내드리고 없는 거 나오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뭐든지 해결단 이래님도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스피카님 오랜만이신 것 같으시네요. 요거 브라운 기프트 보내드릴게요.
희망님도 요거 시즌 기프트 보내주셨는데 죄송합니다. 날묘로는 요걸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제 제가 패러디한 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요거거든요, 여러분. 이건데 어제 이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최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사진을 찍으니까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 이거를 사진 이제 스크린, 그러니까 요 포캠 자체로 사진을 찍을 때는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 가장자리 여기. 그러니까 하나도 안 채워진 거. 그냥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포토샵을 해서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제가 포토샵이 허접한 건 알고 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포토샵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포스터거든요. 스즈메일 문단속이라고 해서 요게 포스터인데 이거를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봤냐? 일단은 주인공이 옷이 약간 초록색 계열이잖아요. 초록색 계열이고 이제 블라우스에 리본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우리 옷을 이렇게 해서 리본이 있는 거랑 의자는 어쩔 수 없이 의자도 그냥 최대한 비슷한 거. 딴 거는 모르겠는데 요 신발이랑 양말 회색인 거, 그리고 초록색 치마, <laughs> 그리고 흰색 문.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정말 최대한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것들로 한번 이렇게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이거 솔직히 패러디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포스터 보자마자 이거 흰색 문도 있고 이거면은 왠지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이런 식으로 패러디를 해봤어요. 패러디를 했는데 생각보다 갤러리 쪽에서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내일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볼게요. 내일은요, 요거 메리어스의 패션 스튜디오가 재입고가 되는데 이게 아마 5성이 저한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는 리아나와 힐링 럭셔리 스파가 되는 겸 해서 new 아이템이 등장을 하죠. new 아이템으로 꾸미기 파츠에 올 벚나무 광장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30일 날부터는 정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진짜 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 봄옷을 정리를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정확히는 겨울옷을 정리를 다 하고, 이제 겨울 바지 입을 일이 없겠지 싶어서 겨울 바지도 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아침에 춥더라고요. 제가 살고 있는 동네가 아침에 영하 1도였습니다. 너무 추웠어요. 추워가지고 다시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거 바닥을 샀다고 했잖아요. 이거 왜 샀냐? 제가 있는 카톡방에 보니까 어떤 분이 이거를 이렇게 있는 거를 사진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저건데 보이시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맞아가지고 이거 색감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라고 생각이 들어서 세트로 이렇게 구입을 한번 해줘 봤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되게 온실 정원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제가 나중에 못 사서 후회가 될 바에야 그냥 차라리 사고 후회를 하자라는 저는 생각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구입을 해주어 봤습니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벽지 있으신 분들은 요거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바닥이 이게 맞나? 잠깐만. 이게 맞겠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바닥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맞는 것 같네요. 이 바닥이 맞는 것 같고 아무튼 그러합니다. 그리고 리아나 쿠키가 다시 나온다라고 하면은 4성짜리 이거 3성짜리 러그를 조금 뽑고 싶긴 해요. 뭐 정가를 칠 것 같진 않지만은 정가를 치면 한 개 정도는 정가를 칠 생각이고 러그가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저게 지금 우체국에도 저렇게 뭔가 발판용으로 배치를 해도 고양이 이뻐. 발판용으로 해도 될 것 같고 사실 여기에도 이 식물 말고 여기에 발판용으로 하나를 더 둘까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게 애매해가지고 두기가 애매해서 그냥 넘어가 주는 걸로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